지금 여러분이 체험하고 있는 상념 집중에 비하면 외적인 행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상념 집중은 어떤 행위보다도 힘이 있는 행위입니다. 상념 집중이란 있는 그 자리에서 수족보다도 가깝고 호흡보다도 가까운 하느님이 여러분 내면에서 발출되어 가는 것을 바라보며 그 하느님께 온 생각을 모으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러면 하느님은 누구이며 여러분이 생각을 모으고 있는 하느님은 어디 계십니까? 하느님은 외적인 존재가 아닙니다. 즉 외부에서 끌어들였다가 다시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하느님은 인간의 상념작용에 의해 활동하기 시작하는 힘입니다. 이 힘은 여러분 내면에 있으면서 동시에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이 이러한 힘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사용하려고 하기 전에는 활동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존재를 인정하고 사용하려고만 하면 여러분 속에서 한없이 흘러나오는 것이 이 힘입니다. 여러분이 이 힘을 세상으로 내보내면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. 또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행하든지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느님께서 그 배후에서 모든 것을 성취하십니다. 그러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성취하는 하느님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. 사실 하느님은 여러분 내면에서 발출되는 힘 이외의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. 여러분 자신이 아버지 하느님이며 씨 뿌리는 농부입니다. 또 하느님의 계획을 확실히 성취해 그 뜻이 이루어지는 범위를 확장해 나가는 일종의 증폭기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. 따라서 모든 영들이 여러분의 명령에 복종합니다. 하느님은 거룩한 성전에 계신데 그 성전은 다름 아닌 여러분의 육체입니다. 여러분은 하느님이 계신 성전인 여러분 자신 속에서 하느님과 일체인 그리스도입니다. 여러분의 몸은 하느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만물이 깃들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자신의 육체를 귀히 여기게 되는 순간 여러분의 육체는 신적인 원리를 쏟아내는 그릇, 즉 생명 에너지를 발산하는 도구가 됩니다. 그리고 일단 그렇게 되고 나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하느님, 아니 여러분 자신인 하느님을 점점 더 많이 쏟아내게 될 것입니다.
끝없이 확장되는 사랑으로 하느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모든 인류에게 하느님을 쏟아줄 때, 그들은 하느님이며 동시에 인간인 그리스도가 승리자의 모습으로 출현하는 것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넘치는 환희 속에서 누구든지 원하는 자는 다 와서 이 생명수를 마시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생명수를 마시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 이렇게 사용하며 방출하고 있는 이 힘이 곧 하느님입니다. 아들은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그대로 하며 아버지의 큰 능력 앞에서 겸손하게 머리를 숙입니다. 겸손은 무력한 자기 비하나 굴복이 아닙니다. 아버지와 같은 추진력과 성취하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겸손한 태도를 취하는 아들의 겸손이 진정한 겸손입니다. 언제나 하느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축복하며 늘 그 힘에 마음을 쏟고 감사한다면 점점 더 강력한 능력이 여러분에게서 흘러나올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능력을 사용하기가 점점 더 쉬워질 것입니다. 그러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일상생활 자체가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신적인 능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철저한 신뢰심을 가지고 그 힘을 사용하기 시작하면 머지않아 그 힘이 여러분 속에 충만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위에 편만하다는 것을 완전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그 힘을 흘려 내보내면 매 순간 그 힘이 여러분에게 다시 몰려옵니다. 내보내고 나면 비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흘러 들어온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자신이 자각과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 그 힘을 사용하십시오. 여러분 속에는 아버지 하느님이 계시고 여러분은 그분과 일체입니다. 여러분은 종이 아니라 즉 제1원인자의 아들입니다. 여러분 자신이 하느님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다 여러분 것입니다. 일하는 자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아버지 하느님입니다. 내 속에 계신 아버지께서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. 아버지와 함께 일할 때 제약이나 한계는 사라집니다.
이렇게 제약과 한계를 초월하여 무엇이든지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신적인 권리입니다. 제가 아버지의 참 아들 독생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. 또 제가 제 속에 있는 하느님을 나타내는 것처럼 여러분도 각자의 내면에 있는 하느님을 나타내십시오. 그리하면 여러분 모두가 하느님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. 가장 위대한 설교는 하느님을 보라라는 한마디입니다. 이 말의 의미는 여러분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서 방출되는 영광에 휩싸인 하느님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. 다른 것은 전혀 보지 않고 하느님만을 바라볼 때 하느님만 사랑하고 그에게만 경배할 것입니다. 그때 여러분 자신은 율법의 제정자요 시행자인 주가 될 것입니다. 외적인 장소로서의 골방이 아니라 자기 영혼의 은밀한 처소로 들어가서 기도하십시오. 영혼 깊은 곳에서 내면의 아버지께 기도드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공개적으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온 세상에 하느님의 능력을 더 많이 흘려 내보낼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쉬지 말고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항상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여러분에게 보다 높은 이상과 넓은 전망을 가져다 주었다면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베어드 티 스폴딩의 초인들의 삶과 가르침을 찾아서 였습니다.